<clears throat> 지금 보시는 모델은 X five forty i 모델이고요. 음, M 스포츠는 아니고 X라인이에요. 외장 컬러는 블랙이고 이제 피투 모델인데 옵션이 빠진, 지금 뭐 반도체 때문에 전체적으로 좀 재고가 없다 보니까 이제 있는 걸로 하셔야 되는데 있을 때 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 뭐 명절 기간에도 이제 내방 고객분들이 방문하셔갖고 판매가 되니까 전시차마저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지금 이 모델도 당장 출고해드릴 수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안내 드리겠습니다. M스포츠도 있긴 한데 M스포츠도 괜찮고요. X라인 하셔도 괜찮고, X라인 같은 경우에 이렇게 우드 트림이 마감돼 있어가지고 조금 더 고급스럽고요. 요즘엔 또 에어서스가 또 빠져나와가지고 그건 조금 안 좋지만, 그래서 이제 차를 사는 것도 이제 시기가 있는 거고 기회가 왔을 때 좀 잘 잡으셔야죠. 이 모델 연락 주시면 제가 출고 빨리 시켜드리겠습니다. X five X라인 블랙, 블랙에 블랙 시트.